전 여기 있는 잘 부탁드려요.
자, 알겠습니다. 와우.
자, 첫 번째 게임은 여러분들 1점입니다. 자, 이거를 중력권 드셔가지고 저기 나무 판자에 계속해서 맞추다 보면은 깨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다 깨가지고 박을 먼저 터뜨리는 팀이 이깁니다.
저희는 어때요?
자, 준비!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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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던져! 공 던져!
와!
자, 판자에서 두드려주세요.
대박! 우와!
문 두드리듯이.
안 죽어.
똑똑똑똑똑똑똑똑.
오!
아!
나무! 냈다! 하나 부셨다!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 피가 없어요.
자, 적팀 하나 부셨어요.
터져라!
적팀 하나 부셨어요.
터져라, 시넥스!
두 개 부셨어요.
저를 보지 마세요.
적팀 두 개 부셨어요.
저를 보지 마세요.
나도 데미지가 들어와.
죄송합니다.
선생님, 피가 없어요.
터져라, 시넥스!
부셨다, 부셨다!
자, 와, 적팀 빨라요. 적팀 빨라요. 적팀 빨라요. 적팀 빨라요.
선생님,
안 돼!
부셔! 부셔! 두 개!
바로 앞이야. 오래 걸려.
아!
걸려.
아, 다들 잘하시는데.
우리 두 개, 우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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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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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개.
부셨다!
자, 적팀!
하나! 하나!
적팀!
청팀 하나!
자, 두 개 대 하나, 두 개 대 하나, 두 개 대 하나.
두 개, 두 개.
야!
아, 아깝다.
아따!
아, 아깝다.
개이득?
자, 여기서 여러분들 찬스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찬스 게임!
찬스게임!
여러분들, 자, 여기 위에서 날고 계셔주세요.
네, 날아요,
네.
네, 날아주세요.
네. 날아요.
여기서 날고 있으시면 돼요.
날아올라.
다 올라가세요. 다. 자, 이제 위에 다 올라가 주세요.
왜?
노크리 부시면 돼. 노크리 부시면 돼. 자, 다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 주세요.
네, 올라왔어요.
노클립 풀어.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자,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이깁니다.
잠깐만.
어떻게
와, 뭐야!
자, 판자 갑자기 사라질 겁니다.
바닥에 봐봐!
오!
옮겼어요.
와, 저거,
옮겼어요.
아, 그 자리에
와!
와!
있습니다. 그 자리에 있습니다.
와, 개신기해!
와, 커!
와!
헐!
아, 그래요.
아이야!
아, 우리 팀이잖아. 안 돼.
머리만 남으셨는데, 지금?
<laughs>
아!
안녕.
안녕!
안녕.
뭐야, 이거 날고 있어.
피님이로 죽으신 거예요.
안 돼, 꽃핀님 안녕.
적응이 안 되셔가지고.
안녕.
뭘 봐? 너 그 다음에 네가 죽을걸?
야, 그 다음은 너야. 널 위해
아니거든.
아, 소금아.
승리를,
잘 가라. <laughs>
승리의 댄스를 쳐주지. 아니,
어!
이것이 바로 승리야!
와!
아.
로아님짱! 로아님짱!
우와, 운빨.
이게 마지막에 업보가 터지네.
제가 해냈어.
남은 팀은 이제 찬스를 세 가지 중 하나를 얻는데요. 팀원 바꾸기 찬스, 1점 뺏기, 그리고 꽝이 있습니다.
비켜! 비키라고.
마음에 드시는 거 깨시면 됩니다, 상자.
후, 왔어요.
1점 뺏기 고다고!
이건.
해골.
아싸!
아!
꽝입니다.
아!
아이, 그래도 꽝이어서 다행이야. 아유, 다행이다.
낄낄낄낄낄낄낄.
그래요.
자, 일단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4명 모두가 일자로 서 계시다가 이게 돌아갈 거예요.
네.
그러면 점프해서 계속해서 피하시고 이제 제일 많은 점프를 한 팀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두 판씩 해서 제일 점프 많이 한 점수로 이제 합계해서 높은 점수 얻은 팀이 이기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오케이.
자, 100팀 서주시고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예.
네.
자, 그럼 시작!
출발!
출발.
앞에 춤추는 거 뭐야?
<laughs>
오, 앞에서 춤추고 계셔.
오.
시선방해.
우와!
<laughs> 예!
아, 백팀이 그만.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너무 좋고.
예, 준비됐습니다.
자, 눌러주세요.
출발.
시작! 화이팅!
산골짜기.
화이팅!
<laughs> 와, 정말 대박이다.
아니, 100팀 준비해.
와, 진짜. 와.
저기요. 아, 저기요, 이거 엑스맨이죠?
아니.
<laughs> 이거 엑스맨이죠, 이게.
왜요?
말도 안 돼.
자, 여러분 보시죠.
저기요. 아니, 이거 엑스맨이죠.
저희는 저것보다 많이 할 수 있죠.
진정한 청팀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어려워.
자, 청팀 준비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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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눌러주세요.
화이팅!
괜찮아, 이쪽도 이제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나.
나이스.
오.
와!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와, 다이다!
아!
다이다!
괜찮아, 이미.
아, 이래요, 이래요, 이래요!
예.
뭐야, 왜 이미야?
이래요!
한 개요.
예.
아, 아직 멀었나?
아이, 모두 보면서 네.
자, 준비됐습니다.
이건 망했다.
자, 시작해주세요.
예. 딱.
집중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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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이것이 어떻게 돼?
이야, 소리 질러!
어떻게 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저씨 마이크 좀
자, 그러면은,
괜찮아.
큰가요, 좀 많이?
현재 점수.
많이 커요, 마이크?
예.
자, 100팀 2점, 1000팀 1점 현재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봐줬다. 우리가 봐준 것이야.
아, 좋았다, 좋았다.
진짜로.
네.
자, 저희가 10번 단위 좀 설명을 좀 몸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저희가 공을 이렇게 드릴 거예요, 팀에.
와, 대신맨이다, 대신맨.
자, 이거는 어떤 공이냐?
네.
중력권으로 마찬가지로 들고 쏘는 건데, 이거는 땅에 떨어지면은 터집니다.
터지잖아.
아, 우와.
자, 그래서 이거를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고받으면서 쏘고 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나이스.
깜짝이야.
어!
Nice, nice! Nice!
네.
네,
매더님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게임 시작.
오, 나이스!
오!
오! 어구, 오래 걸려.
Nice, nice, nice!
로아님 캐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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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좋아, 좋아. 가보세요, 로아님.
로아님 캐치. 아, 로아님.
그렇지!
Nice! Nice! 치킨 가자!
아!
아, 벽에.
시작!
시작.
짠!
와, 나이스!
나이스. 그만해!
잡아요.
오!
잘한다, 잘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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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못 눌렀어.
방금 날았는데, 방금 공이? 공이 한번 날았는데?
자, 이번에 로아님이
맞아, 맞아. 해야 돼.
말해야겠다. 응.
던져보세요, 로아님.
갑시다.
네.
네. 던집시다. 갈게요.
시작!
Go go!
바로 터지네.
뭐야, 뭐야, 뭐야.
스파이가 있어요.
이거 뭐야, 뭐야,
서브미 있어, 서브미 있어.
스파이가
뭐야, 뭐야,
더블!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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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더블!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갑니다.
오.
오, 오, 놓칠 뻔했어요, 방금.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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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언니 가까운 거 언니가 잡아.
오케이. 너 다음.
해봐, 해봐, 해봐.
잠깐만.
오, 어허, 허. 오,
오, 위로.
My ball, my ball!
어.
잡아, 잡아, 잡아.
여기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오, 불개님 오케이.
오, 잘해요, 잘해요.
Nice!
가보세요.
오!
잠깐만.
다들 모여! 내 시간이다! 다들 모여!
자, 1팀
아,
아,
3점으로 1팀
저의 엑스맨은
아, 좋았다, 좋았다.
이겼습니다.
개구멍님이십니다.
네, 네.
여러분들, 일단 점수상으로는 100팀이 이겼지만, 일단 마지막 게임이 준비가 될 거예요.
네.
뭐야, 정리하셔도 될까요?
마지막 게임은 3점인가요, 혹시?
마지막 게임 3점짜리인가요?
아, 3점짜리! 아, 이게
아, 왜? 차려. 아, 왜 수련해, 이거!
수련을 했다.
이거 수학여행 아닙니까, 이거 그냥?
여러분들은 무기를 아까부터 계속 엄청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의 무기를 어떤 것이든 써도 되지만 이제 이걸 터뜨리는 팀이 집니다.
하지만.
자, 순서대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기가
뭐야? 아, 이거 참.
와.
때리고 싶은 만큼 쏘고 싶은 만큼 마음대로 치셔도 됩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은 어떤 무기로든 때리셔야
아.
매도님.
됩니다. 자, 그럼 불개님부터 시작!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그만 쏘세요, 불개님! 그만 쏘세요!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다음 구구님.
너.
저는 이거.
에이, 설마 이거 한 방에 터지면.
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더 고,
넘기죠, 이제 넘기죠. 넘기죠.
한 번만 더?
넘겨, 넘기자.
한 번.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laughs> 네.
어허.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네.
아니, 실력으로 다 이게 운빨로 다 졌네. 이거 뭐야 이거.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여러분 안녕! 아, 좋아, 완벽해.